아, 그래서 뭐 한다고? 농악과 친구들?
아, 그래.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.
뭐 그 수영리그 새로운 트레이너?
아, 그러니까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라니까?
그래, 로봇 주입 실험?
그래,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.
그래, 거대한 성장을 위해 블로스를 먹으세요.
헬스.
네, 이렇게, 이렇게.
그래요. 오, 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내 차례.
아, 내 차례야? 아, 너 차례야?
어.
그럼 나는 옆에서 스크립트나 쓰고 있어.
왜, 무슨 스크립트?
나 마크 서버 만들잖아.
왜?
오, 재밌으니까? 나 어릴 때 꿈이 그거인 거 알지?
뭐? 해적왕?
아니, 게임 개발자.
게이 개발자?
아, 게이 양성학자 뭐 그런 거 비슷한 거 하는데.
그러니까 뭐 게이 개발 그래 한다고 쳐.
그래.
그래, 무슨 게이?
그래, 마크 서버.
그러니까 뭔 마크 써보냐니까.
아니, 마크 서버가 마크 서버지.
그러니까 무슨 마크 써보냐니까.
아니, 마크 서버가 마크 서버지.
아니 그러니까 장르가 뭐야, 장르가! 아, 좋은데?
이거거든.
안정감 있는데?
그래.
어. 예. 오오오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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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
어, 나 터지지 않을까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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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아이, 개새끼! <laughs> 이거 점프맵이야, 그냥. 너 점프맵 잘해?
형이야. 아, 나 업데이트 해야 돼.
아, 로블을 뭐 얼마나 안 키신 거예요? 각! 어, 레봉이다.
어?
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진짜 미안. 아, 진짜 미안. 아, 오케이. 야, 여기 이렇게 가.
뭐해? 5, 4, 3, 2,
제발 5초만 더 주세요!
5, 4, 3,
<coughs> 씨발.
2, 1.
아!
안녕, 코치.
야, 뛰어, 뛰어, 뛰어!
서커스로 팔려나가기 싫어. 난 도망갈 거야. 야, 옆에 괴물 새끼 존나 빨라.
야, 야, 씨.
괴물 새끼, 넌 내가 이겨주마, 이 개새끼야.
뛰어! 뛰어! 와, 씨발, 너가 1등이다, 씨. 출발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아이, 싸!
이거 죽으면 이조비 탓.
얘들아, 안녕.
왜 다시 나 미안해.
뭐야?
헐, 어떻게 올라가?
<laughs> 이 개꿀잼.
뭐야 이거?
어떻게 올라가요?
나중에 엘베 타고 내려갈 때 그거 타면 돼요. 오! 병신!
이리 와봐.
오케이, 잠깐만. 야, 너 왜 다 벗고 있어?
나 다 먹고 있다고?
<laughs> 너 지금 존나 야해.
자꾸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
야, 나랑 뱅이 맞짱 깔래?
나랑 스콜 할래?
나랑 스콜 할래? 아!
아!
개새끼가! 개새끼, 아이,
너 뭐야, 어떻게 했어?
시프트 이 새끼야, 시프트 이 새끼.
오.
뒤지세요, 이 새끼.
1분 열림? 안 되네.
안 열리네?
여기 너가 연 거지? 야, 여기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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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씨발! 와, 아우.
화장실에 연결돼 있는 것 같아.
화장실 열리네? 야, 씨발.
약간 그림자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좆된 거 같은데.
아, 저 손잡이였구나. 아, 사람 머리인 줄 알았네.
자세히 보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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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샥샥샥샥샥샥샥!
여기.
기모찌! 앞으로 달려, 달려, 달려!
아, 힘들어. 야, 니
야야야야야야!
다시 다시 바로 뺏다 보네.
아우, 뺏어보네, 아우.
이거 아니야, 이걸로? 개새끼.
이 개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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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때릴 수 있네?
아, 아픈데? 아픈데? 아픈데?
평화적으로 해결하자.
아, 그래, 그래. 울타리 고치래?
그러니까, 이렇게? 아, 뭐, 스크랩이, 야, 죽어, 야, 죽어. 아, 죽는다니까?
아직 피 많네.
개새끼야, 아이,
뭐,
개새끼. 이, 돌았나, 쳐돌았나, 이 새끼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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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어디 갔어?
I don't know. I'm getting scared.
그쪽에 있긴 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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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
Since my 6 months are up, I'm never.
괴물 막 야마가 많이 돌아다니는데? 야야야야야야, 아이, 개새끼!
미안해, 미안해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뒤졌는데?
끝이야? 죽었어?
야, 이 개새끼.
맞네. 여기 있어. 테이프 있어, 테이프.
아이, 테이프 시끄러우니까 안 먹으려고.
아, 야, 야.
야, 레버?
<laughs> 아이, 그니까 왜 거기 위에 올라가 있으세요?
아, 왜 저를 차로 치고 그러세요? 완전 트롤 아니야, 트롤.
아, 진짜 쌤쌤으로 하죠.